제가 고관절을 다쳐 걷기가 불편하여 한동안 지팡이 신세를 져야 했습니다. 지팡이를 짚고 걷다가 지팡이를 짚지 않으면 아주 걷기에 불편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된 것이 누구나 인생의 지팡이를 짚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간에 인생의 여정에서 누구나 지팡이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돈을 지팡이로 의지하고 있으며 어떤 사람은 학벌이나 고위 직책을 지팡이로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들 중에서 자신이 붙잡고 있는 지팡이가 자신 스스로의 의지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성경의 여러 인물들도 지팡이를 짚고 다닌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들이 손에 들고 있었던 지팡이의 의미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의미의 지팡이였습니다. 특히 모세는 지팡이를 가지고 많은 기적을 행하였습니다. 그가 미디안 광야로 가서 장인이 된 이드로의 집에 유숙하며 장인의 양떼를 치게 되자 모세는 양떼를 인도하거나 양떼를 짐승들로부터 지키기 위하여 손에 지팡이를 들게 됩니다. 그런데 불이 붙고 있는 나무떨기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라는 사명을 받고 출애굽기 4장 20절에 그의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게 하셨습니다.
Come no closer. Put off your shoes from your feet, for the place whereon you are standing is holy ground. Put off your shoes. I am the God of your father, the God of Abraham, of Isaac, of Jacob, and the God of Moses. I have surely seen the affliction of my people that are in Egypt. I have heard their cry. I know their sorrows. And I am come down to deliver them and to bring them out of that land unto a good land, flowing with milk and honey. Now therefore, behold, I will send you unto Pharaoh, that you may bring forth my people, the children of Israel, out of Egypt.
But who am I that I should go to Pharaoh and bring the people of Israel out of Egypt? I will be with you. But if I say, the God of your fathers has sent me to you, and they shall say, what is his name? What shall I say to them? You shall say to the children of Israel what he is called. For what he is called is, I am that I am. And say too, the Lord God of your fathers has sent me unto you. Now the king of Egypt will not let you go, not by a mighty hand. But I will stretch out my hand and smite Egypt with all my wonders. They will not believe me. They will say, the Lord has not appeared unto you. What is in your hand? A rod. Cast it to the ground. Put out your hand and take it by the tail.
여러분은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하시려고 목자의 지팡이에 불과하던 모세의 지팡이를 하나님의 능력이 뒤따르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게 해주시는 영상을 보셨습니다. 형인 아론과 함께 이집트 왕인 파라오의 앞에 가서 모세는 아론과 자신의 지팡이로 뱀이 되게 하고 나일강에 피로 물들게 하는 등 파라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합니다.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을 이끌고 이집트를 떠나는 출애굽의 대장정을 시작한 모세의 앞에 홍해가 길을 막았고, 이어 뒤에는 이집트 왕과 군대가 추격해 오므로 백성들이 울부짖으며 모세를 원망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14장 16절에 모세는 백성들에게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고 소리치며 손에 든 지팡이를 홍해를 향하여 내어 밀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리하니 홍해가 좌우로 갈라지며 바닥이 드러나 길을 내었고, 백성들은 홍해 바닥에 드러난 길을 따라 무사히 홍해를 건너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지팡이는 양치기 목자의 지팡이인 나무 막대기 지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홍해가 갈라지는 대역사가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시편 23편에서 다윗은 여호와는 목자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되시어 초장과 물가로 인도하며 안위케 하신다고 하였습니다.
The Lord of hosts will do battle for us. Behold his mighty hand.
The wind opens the sea.
God opens the sea with the blast of his nostrils. Lead them through the midst of the waters. His will be done.
He opens the waters before them, and he bars our way with fire. Let us go from this place. Men cannot fight against a god.
Better to die in battle with a god than live in shame.
Praise God and down into it!
사랑하는 성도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지팡이를 손에 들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전에 잡고 있던 히브리인이요 이스라엘이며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옥에 갇히고 죽을 고비를 수없이 당하였고 심지어 삼중천의 낙원까지 환상으로 볼 수 있었지만 고린도후서 11장 18절로 12장 10절에 자신이 받은 많은 은혜 때문에 교만할까 하여 하나님은 자신에게 육신적인 고통을 갖게 하심으로 이를 위하여 세 번이나 간구하였지만 받은 은혜가 족하다는 응답과 함께 약한 것들로 인하여 오히려 기뻐하라는 당부를 받음으로 자신의 약한 것들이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여 질 수 있고 주 예수의 능력 안에 머물 수 있는 기회가 됨을 감사하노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이전에 사울일 때에 그의 손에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는 권력이 쥐어졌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는 유대교의 신앙관과 가말리엘에게 수학한 학문과 공의회 회원의 지위가 주어진 큰 자라는 이름의 사울로 불렸지만 그가 주 예수를 만난 후 이전에 자신을 오물처럼 여기고 이제는 주 예수의 작은 일꾼이라는 의미의 바울로 불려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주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 수 있다면 모세의 손에 쥐어진 하나님의 지팡이와 같이 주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아멘, 할렐루야.